예, 이번 시간에는 어, 예서책 장천비를 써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대의 장천비, 예, 제가 가지고 있는 법첩은 아, 운림필방에서 발행한 법첩, 아, 운림당에서 발행한 법첩, 서품총간 삼 번 법첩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그 십 페이지에 있는 그런 문자까지 썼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다음 자, 경자부터 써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법경자, 경치경자. 자, 방필획을 많이 구사할 수 있는 어, 필법을 익힐 수 있습니다. 방필획을 많이 구사할 수 있습니다. 이, 이 장천비를 공부하고 나면 어, 자, 법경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러서 조금 굵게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꺾어서 바로 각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좁게. 자, 여기도 짧게 방필을 주고 눌러서 여기도 세게 눌러서 세게 위로 밀어주면서 방필을 만들어 주죠. 그 다음에 점점 그쪽으로 힘을 빼면서 중봉을 잡으면서 그것을 뽑아주면 되겠죠. 자, 위와 똑같이 바로 또 내려서 가운데 획들을 가볍게 줍니다. 좀 내리되 끝에 힘 주고 아래 힘 주고 뽑아서 밀어주고요. 여기서 어, 다음에 각도 잘 보시면서 끌어서 다시 위로 밀어서 세워주고 또 그만큼 떨어져서 눌렀다가 약간 각지게 꺾어주면서 몰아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이걸 조금 더 길게 주면 좋겠네요. 너무 짧게 된 것 같습니다. 점에 비해서. 자, 다음은 갈, 갈치자. 오른쪽 하다가 꺾어서 내려줍니다. 다시 오른쪽 하다가 꺾어서 다시 지켜 면 바꿔 올려주고, 또 오른쪽 하다가 내려서 다시 밀어 세워서 왼쪽으로 쓸어주고, 그 다음에 쭉 가다 끌어서 획 속에서 띄워주고요. 그 다음에 각지게 눌러서 위에 머리 만들어주고, 세게 눌러서 여기 약간 밀어 세우면서 방 바꿔주고, 면 바꿔주고, 중봉 잡으면서 오, 사, 삼, 이, 일 한 가닥까지 날카롭게 해서 출봉을 시켜서 세워주는 동작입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사이 간자인데, 자, 찍고 내려서 점점 눌러줍니다. 약간 왼쪽 꺾었다가 아래 여기서 우, 끝에서 세워줍니다. 자, 여기 눌러서 요 사이 좁게 내가 그늘보다 많이 안 떨어지게 여기도 내려서 왼쪽처럼 길이 같이 주고요. 또 이것도 그만큼 떨어지고 세워놓고 쭉 끌어주면서 눌렀다가 아래 끌다가 오른쪽 끝에서 밀어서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날이 좁게 여기도 간격 맞춰서 마무리. 자, 이슬주자인데, 자, 하나 각지게 둘, 약간 눌러서 밀어 세워놓고 그쪽으로 쓰러진 다음에 방, 방 중심으로 중봉 잡으면서 끌어주고요. 자, 가운데, 획 가운데에서 세워서 꺾어 쓰러뜨려 놓고 끌어주고 다시 위로 약간 밀어 세우고 다시 여기다 눌러서 하나, 둘, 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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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줍니다. 여기서 가로 넓지 않게 밖으로 나가서 다시 왼쪽 거 보면서 그 길이에서 밀어 세워줍니다. 여기 좁게, 하얀 부분 좁게 마무리. 자, 다음은 장자, 불장자가 되겠습니다. 자, 꺾고 눌러서 다시 쓸어주고 다시 또 가로 또 내려주고 다시 다시 시작하는 기분 올려주고 다시 내려서 눌러주면서 다시 방향 바꾸고 오, 사, 삼, 이, 일 세워주고요. 눌러서 가로 또 좁게 위로 밀어서 좁게. 자, 여기서 살짝 왼, 왼쪽 밀어서 세웠다가 띄워주고요. 살짝 내려서 약간 들고 방향 바꾸고, 자, 살짝 눌렀다가 여기서 위에 머리 만든 다음에 눌러서 여기서 밀어 세워놓고 그쪽 쓰러지고 점 오, 사, 삼, 이, 일 날카롭게 끌어주면 되겠죠. 자, 다음에는 풀석자. 자, 하나, 둘, 좌우 길이, 예, 각도 같게 가로. 자, 내려옵니다.
여기서 약간 틀어주고 왼쪽 꺾어서 틀어주고 위로 올렸다가 다시 세워서 여기서부터 내려옵니다. <clears throat> 자, 같은 위치 가로 쓸어지고 너무 길지 않게, 이때 밖에다 대면 길니까 여기다 대면 여기 넓어지겠죠. 그러니까 위로 덮어가면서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가로 두 개, 다음에 세 개 마지막 눌러서 파임을 이렇게 세워놓고 이쪽 쓰러진 다음에 오, 사, 삼, 이, 일 가운데서 만났다 서주고 길지 않게 내려오면 되겠습니다. 자요. <clears throat> 자, 찍을 때, 먹 찍을 때도 어느 위치에 먹 찍느냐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부에다가 항상 붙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풀석자까지 썼고요. 갈지자가 또 나왔죠. 갈지 앞에서 나왔으니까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세울 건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와서 가로 세워서 쓸어지고 같은 위치에서 좁게 옵니다. 약간 눌러서 파임을 만들어 주고 주는 듯 조금 끄는 듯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래다 줬네요. 자, 어느 쪽에다 줘도 관계는 없겠지만 여기다가 줬습니다. 파임을. 그래서 보기를 여기서 파임을 오, 사, 삼, 이, 일. 자, 하나 만나서 세워주고 길지 않게. 자, 같은 위치에서 좌, 또 두 번째 여기서 내려주고, 또 세 번째 살짝 틀어서 뒤집어 놓고 점점 내려갑니다. 내려오면 눌러주고 여기다 파임을 다른 데는 다 정확하게 주, 주다 말았는데 여기서는 끝까지 주면 되겠습니다. 자, 파임이 여러 개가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주다 마는 거죠. 자, 다음엔 충성중자입니다. 가운데 중 여기서 자, 가로 그래서 약간 오른쪽 쓰러지죠. 자, 여기 넓지 않게 자, 가운데서 내려옵니다. 가로 가다가 내려와요. 짧게 점점 눌렀다가 밀어 세워주고 여기서 살짝 눌러서 점점 누르고 누르고 또 면 바꾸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 여러 번 바꿔서 끌어주고요. 가장 눌렀다가 갈방향으로 살짝 눌러서 다시 끌다가 다시 끌다가 밀어서 여기서 세워주는 동작이죠. 자, 다음은 아, 필자, 돌필자가 되겠네요. 돌필. 조금 쳐질지 몰라가지고요. 돌필, 돌필. 가로 짧게, 또 짧게, 왼쪽, 오른쪽 가다가 내려와서 다시 세워서 왼쪽으로 밀고, 여기 거의 붙일, 붙인 듯이 쓸어지고 내려주고요. 자, 가서 좁게 내려옵니다. 자, 요 획에서 하나 주고, 요 끝에서 획 하나 주고, 자, 여기서 가다가 많이 쓰러지죠. 짧게 여기도 넓지 않게 내려오다가 가서 내려오다가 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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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번 꺾어서 어떻게 위로 올려 세워줍니다. 필자요. 자, 지자 또 빼고요. <clears throat> 같은 자가 나왔습니다. 갈지자 빼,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꾀무장 말씀한 면에, 자, 방필 꺾어서 눌러서 또 여기도 마찬가지, 또 여기도 간격 똑같이, 간격 똑같습니다. 입구자도 이 하얀 부분이 넓지 않게 갑니다. 납작하면서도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하나 둘 셋. 자, 또 눌러서 간격 맞춰서 하나 둘. 자, 가로 여기서 약간 아래로 벌어진 느낌. 근데 파임이 없죠. 파임이 없으니까 위에다 주든지 아래 주든지. 아래 줄까요? 눌렀다가 약간 파임을 꺾어서 이렇게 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임금제자가 나왔죠. 임금제. 자, 가로 짧게, 조금 길게, 위와 아래 사이는 좁게 여기다 파임을 줍니다. 밀어 세워서 이쪽으로 쓰러지면서 오, 사, 삼, 이, 일 안쪽으로 모아드는 느낌, 약간 밖으로 벗어나는 느낌, 만나 서주고 또 그만큼 떨어져서 밖으로 나갔다가 안쪽으로 들어오는 느낌. 여기도 좁게 길지 않게 좌우 맞춰주고 여기서 가운데 잡아가지고 만났다 쭉 눌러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다 다음은 U자, 노을 U자입니다. 오방 나왔네요.
필라델피아와의 홈경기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한 이 회 첫 타석과 구 회 두 번째 타석에서
돌아서 가운데서 좀 더 눌렀다가 세게 눌러주고 굵게 눌렀다가 밀어서 세우고,
만에 멀티히트를 때려낸 이성대호를 이 할 사 푼 육 리로
여기다가 아들자 하나, 둘, 셋, 넷 꺾고 살짝 눌러서 짧게 받침 하나, 둘, 셋, 넷 꺾어서 위로 올라가다가 내려오면서 점점 눌러주고 밑에서 요 각지게 준 다음에 오, 중봉 오, 사, 삼, 이, 일 끌어주면 되겠죠. 자, 윗상자도 나왔네요. 자, 가로 왼쪽을 줘도 되고 오른쪽을 줘도 됩니다. 오른쪽 줄게요. 밀어 세워서 오른쪽 가다가 내려와서
안녕하세요. 박시영 배우 아이유입니다.
위에 머리 만들어 주고
나를 키운 가운데
굵게 눌러서 파임 오, 사, 삼, 이, 일.
이야기를
자, 풀림자가 나왔죠?
몰리에게
두 개가 겹칠 때는 가로를 짧게 줍니다. 오른쪽 하나 내리고 길지 않게 점점 눌러서 쪼개고 다시 밀어 세워주고 가볍게 누르다가 눌러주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거 가다가 내려주고 다시 이 사이에서 밀어 세워주고 여기 가볍게 눌러주면서 여기다 파임 오, 사, 삼, 이, 일.
다음은 넘어가서 두 페이지 넘어갑니다. 십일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문자가 나왔네요. 자, 눌러서 내려오고 하나, 둘, 셋, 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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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세우고, 자, 가로 좀 길게, 자, 이 사이 내가 근육보다 같거나 좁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 오른쪽 보면서 돌았다 나가, 나가듯이 이렇다 왼쪽 같은 길이로, 자, 같은 위치 입구 안쪽으로 들어가고 이것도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다 납작하게 해서 마무리 해주면 되겠네요. 자, 짐승금자, 날짐승금자 가늘게 눌러서 팔꿈치 나가서 밀고 다시 밀어서 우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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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세우고, 여기서 가볍게 눌렀다가 세게 눌러서 여기서 면 바꾸고, 여기도 중복 오, 사, 삼, 이, 일 가로. 자, 이 글자를 납작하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여기 납작하죠. 요 사이 하나 꺾고 꺾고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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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서히 돌아서, 자, 여기도 마찬가지 꺾어서 좀 나가는 듯 안쪽 돌았다가 빠지고 가운데서 내려옵니다. 여기다 왼쪽 뽑아서 꽃무늬 뽑아놓고 살짝 돌고 여기다가 내려서 내려주면 되겠네요. 넓지 않게. 자, 이렇게 해서 어, 장천비 십일 페이지에 날짐승 금자까지 써 보셨네요. 자, 장천비는 또 장천비대로 나름대로 멋있습니다. 각이 지는 만큼 또 멋있습니다. 그 점을 참고하셔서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장천비까지 공부하시느라고 애 많이 쓰셨습니다. 아, 그대로 아, 늘 묵향과 함께 건강하시고 글씨가 되는 만큼 아마 또 행복감을 느끼시고 자신감과 만족감을 느끼실 텐데, 잘 안 되시면 원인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붓의 면을 못 바꾸는 것인지, 또 속도나 또 먹물의 농도나 굉장히 중요합니다. 코를 끝까지 세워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방피력이 안 됐던 방피력을 어떻게 내는 것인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운필편, 운필법편, 제가 음, 올려놓은 운필법편에서 많이 그 부분을 어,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